부안참뽕오디티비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양잠 산물인 동결건조한 누에로 만든 홍잠가리, 면역력, 간기능, 파킨슨병에 효과적인 상품이죠. 네, 부안참뽕 누에환인데요. 오룡삼일 누에환은 당뇨병에 효과적이라고 당뇨 환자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제품입니다. 오디 발효 식초, 뽕잎 가루를 이용한 뽕면, 오월에 나는 새순으로 만든 뽕잎 장아찌, 건강한 누에굴로 만든 강산 명주의 도라지, 새콤달콤 오디로 만든 아이들이 좋아하는 오디잼입니다. 네, 오디로 만든 와인인데요. 선물하기도 좋게 잘 나와있죠? 뽕잎 추출물을 이용한 촉촉한 핸드크림. 네, 탈모에도 효과적이라는 뽕잎을 추출해서 만든 뽕잎 샴푸. 네, 새콤달콤 오디로 만든 쫀득쫀득한 오디 젤리. 지친 피부를 위한 뽕잎 추출물을 이용한 마스크팩. 네, 백 퍼센트 오디만으로 만든 부안 오디즙입니다. 맛이 깔끔한 부안 참뽕 막걸리입니다. 오디로 만든 부안 뽕주. 네, 저희 부안 참뽕 오디티비에서는 더 많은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더 알찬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